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스크래핑을 파이썬 기준으로 어떻게 스크래핑을 하냐면요. 어, 먼저 HTML 문서를 request 한 다음에 response 받는 게 맨 처음이고요. 성공했으면은 이제 Beautiful Soup으로 HTML 구문을 싹 parsing을 합니다. 물론 HTML 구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. Beautiful Soup으로 원하가, 원하는 정보가 있는 태그에 접근을 합니다. 다음에 적당한 함수로 원하는 한- 정보만 추출하는 게 그 다음 중요하고요. 전처리 후에 적당히 파일이나 디비에 저장하는 게 마지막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HTML 문서를 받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HTML 문서에 태그 정보를 이용해서 그 내가 원하는 정보에 접근하는 여러 예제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잠깐 마이에스큐엘에 저장하는 거 하고요. 그다음에 다다음 시간에 이번 시간에 잠깐 살펴보지 못한 뭐 정 뭐야 Selenium이나 뭐 API 긁어오는 것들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어, 챕터 삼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